아, 아, 하나, 둘. 아, 일단 늦어서 죄송합니다.
아, 아, 아.
Hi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미안해요. 제가 몸이 좀 안 좋아서 병원을 갔다가 온다는 게 독감 환자가 너무 많아가지고 조금 늦어져가지고 죄송합니다. 네, 늦은 만큼 더 즐거운 시간 만들었으면 좋겠어요. 오늘 와줘서 감사합니다.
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
사인도 화이팅!
화이팅.
자, 오늘도 잘 부탁드려요. 예.
네, 잘 부탁드려요.
예, 안녕.
네, 잘 부탁드려요.
멀리서 왔어.
어디, 어디서 왔는데요? 아이고, 아 그러네.
Hello.
영어, Englishman. Engl, 음, 잉, English 역할이 뭐죠, 영어로?
Nice to meet you. Let's go. 네?
어? 역할? 포지션.
어, English position. English. 통역해줘야 돼.
시작하겠습니다.
Um, let's go.
오케이.